우리 팀장님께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하신 말씀을 들으셨으니까 절대 창신동에 가서는 창신동에는 임대아파트를 안 지어야 되겠더라 할 수 있습니까?
오늘 주민과 대화 시간을 통하여 아무쪼록 이 자리에서 모아주신 주민들의 의견이 서울시 정책 방향에 적극 수용되어 주민들이 생각하는 창신 숭인동의 모습으로 그려지길 기대합니다.
서울시 행정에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을 전적으로 무시하고 지역 주민들 앞에 한마디 말도 없이 무엇을 하겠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우리 종로구의회가 11명 의원 중에서 9명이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그럼 의원님들께 박수를 한번 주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기 서울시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은 절대로 종로구에서는 간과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의원들이 여러분 편이기에 여러분 말씀을 다 듣고 청취하고 해서 이 모든 것을 서울시에 반드시 올려서 절대로 이렇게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는 것을 반대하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 분명히 밝히면서.
저희 창신동 사람들을 알기를 서울시에서 뭘로 아는지 오로지 서울시장님은 자기의 욕심만 챙겨가지고 자기가 공약했다고 해서 그것만 한다는 거는 완전히 우리 주민들을 무시한 겁니다.
우리가 재개발 해제가 되고 그런 게 없다 그러면.